자 업비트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비트코인이 작년 1월 이 저점 2,100만 원을 정확하게 찍고 지금까지 1년 동안 꾸준하게 가격 상승을 해주면서 2023년 한해 동안 약200% 정도 가량 가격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4년도 현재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보여주었는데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현물 ETF 관련 이슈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면서까지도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는 기대감과는 다르게 현재 그레이스케일, GBTC 매 매도세로 이한 하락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제 끝물이 되었다는 소식과 함께 바로 반등을 성공을 해주었고요. 5,300만원대까지 떨어졌던 이 비트코인이 500만원 이상 약10% 정도 가량 다시 한번 가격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뚫는 8천만원 이상이 될 것이다. 1억 그 이상이 될 것이다. 라는 말에 조금 더한 발자국 더 가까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기준이자 대장인 이 비트코인이 현물 ETF 승인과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시장, 이렇게 큰 상승장이 나왔을 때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올해 정말 올해를 시작으로 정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큰 상승장이 나오고 새로운 차트에 직면을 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 아래 보이시는 분으로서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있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이 비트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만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하락세 끝났나 6천만 원 돌파 앞둔 비트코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기사 내용을 조금만 보시면요 비트코인 가격이 연일 상승해 6천만 원 돌파를 넘보고 있다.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ETF 승인 이후 하락세를 이어가는 비트코인이 상승세로 돌아선 모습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지금 현재 6천만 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5,300만원부터 지금 현재 10% 정도 가량 그 이상 큰 상승을 해줬고, 이 비트코인이 1%, 5%, 10%만 상승을 해도, 정말 그 영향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한해 동안 이 비트코인이 200% 정도 가량 상승을 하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을 해주었고 최대 2000%까지 급등이 나와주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작으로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 또한 다시 한번 큰 회복세를 보여주고 큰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 로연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다음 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 드리면서 그날 단타 코인, 급등 코인 추천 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 코인 추천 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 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 거 대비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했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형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대비 5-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하여 지금 현재 10% 정도 가량 큰 상승을 지금 현재 보여주었고 지금 앞으로도 쭉 6천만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주시고 집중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와 미리미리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올해 2024년도 정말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정말 큰 상승 기대하고 있고 예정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성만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까지 같이 자리 잡아보시면서 수익률 정말 극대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내가 조금 현금이 조금 여유로우시고 안정적인 자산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비트코인 추천드릴 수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상승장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과 다르게 혼자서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크게 물려있는 상황이 계속해서 연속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비트코인 추천 드린다 하더라도 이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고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차트에 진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보셨다라고 해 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또한 절대 없을 거니까 반드시 편안하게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고 저희 수익률 두 눈을 한번 보시고 저희와 함께 올해 2024년도 또한 정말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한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주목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볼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